이천이십이 년 시월 넷째 주 새벽 단상. 아무리 좋고 깨끗한 옷이라도 점점 더러워지지 않는 옷이 어디 있느냐. 더러워질 때마다 빨래하여 깨끗하게 하고 아예 새 옷으로 바꿔 입기도 해야 된다. 신앙도 이와 같다. 한번 단장해 놓는다고 영원히 지속되는 아름다움이 어디 있느냐. 계속해서 꾸미고 단장해야 된다. 신앙도 이와 같으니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되지 않겠느냐. 신앙을 깨끗하고 온전하게 하는 기간을 정해놓고 한 번씩 몽땅 깨끗하게 해야 될 때가 있다. 새 집을 아름답게 짓고 살면서 깨끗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더러워지고 냄새나고 썩고 무너지기까지 한다. 신앙도 이와 같다. 자기를 점검하고 관리하지 않는 신앙은 방치해 놓은 집이 쓰러지듯 쓰러지기 마련이다. 고칠 것을 고치지 않는 신앙은 관리하지 않는 물건같이 고장나고 약해지기 마련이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를 깨끗하고 의롭게 만드는 일이다. 자기를 점검하여 깨끗하게 하지 않으면 사탄의 영향을 받고 위축되어서 의의 할 일을 제대로 못하게 된다. 깨끗하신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하는 것이 공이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게, 깨끗하게, 온전하게, 감사와 사랑으로 행하여라. 의로운 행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며 산 자들에게는 축복이 끊이지 않고 천국이 계속해서 이루어진다. 사사건건 새롭게 하여라. 새롭게 해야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판단할 수 있다. 옛 방법으로 하면 하나님이 새롭게 주시는 것을 받을 수 없다. 하나님은 어떤 것은 아예 새롭게 하기도 하시고 어떤 것은 옛 것을 고치고 개선하여 쓰게도 하신다. 땅 속에 묻혀있는 보물을 찾아 캐내어 쓰듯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묻혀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찾아서 행해야 된다.
하나님이 때를 따라 자기에게 허락하신 축복들을 발견하여 쓰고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발견하여 행해야 된다. 하나님의 생각에 맞춰 새롭게 하는 만큼 육도, 마음도, 영도 쉼을 얻고 쉽고 편하게 가게 된다. 새롭게 하는 것은 옛것과 더 좋은 새 것을 바꾸는 일이다. 희망은 앞에 있고 절망은 뒤에 있다. 새롭게 할 것을 다 깨달아도 한 번에 다 할 수가 없다. 새롭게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날마다 새롭게 행하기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홀연히 새로운 삶으로 변화된다. 현재 먼저 해야 할 것부터 새롭게 해나가기다. 먼저 마음과 생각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야 행실도 새롭게 변화된다. 기도하며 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으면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새롭게 거듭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면 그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새롭게 거듭난다. 하나님은 인간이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준비하시고도 또 점검해보고 분석해보고 검토해보고 그제야 하나님의 목적을 조금씩 실천하신다. 하나님은 목적만 보고 급하게 행하지 않으신다. 조금씩 점진적으로 행하시되 점검하고 확인하며 완전하게 행하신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일에 있어서 완전한 구상을 하신다. 인간이 그 구상을 깨닫고 완전하게 행하는 만큼 아름답고 웅장하고 멋있게 뜻을 펴나가게 된다. 마음과 정신과 믿음과 행실을 더욱 완전하게 만들어라. 이로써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과 행실을 깨끗하게 만들어 놓아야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으로 몸도 마음도 간다. 사람이 지금보다 더 잘 될 수 있는 길은 지금보다 더 완전하게 행하는 것이다. 자기가 자기를 만들어야 끊임없이 만들게 된다. 사람 자체로는 불완전하다. 절대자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완전함에 이르러야 생각이 강해지고 마음이 튼튼해지고 믿음이 굳건해진다.
저마다 계속해서 말씀을 지켜 행하면서 자기 마음과 행실을 점검하고 고치고 완전하게 만들어야 희망이다. 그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도 우리가 원하는 소망도 이루어진다. 세상의 물건도 여러 단계를 거쳐서 보다 아름답고 완전해지듯이 사람도 하나님의 역사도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보다 이상적으로 완전하게 만들어진다. 어느 때는 고통을 겪어야 완전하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고통을 겪어야 정신 차리고 완전히 행하게 되고, 고통을 겪어야 그 일을 반복하지 않으니 더 큰 고통을 안 겪게 된다. 작은 고통을 통해 더 큰 고통을 알고 피해가게 되고, 미래의 영원한 지옥 고통을 벗어나게 된다. 세상은 완전한 천국의 세계가 아니므로 좋은 일도 오지만 고통과 걱정의 일들도 많이 온다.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상은 완전하지만 인간의 마음과 행실들이 불완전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약하고 자신 없는 고통의 날들을 앞에 두고 평소에 늘 기도하며 자기를 살피고 점검하여라. 기도하지 않으면 자기도 모르게 다가오는 고통과 걱정의 날들을 못 막아낸다. 기도하면 그날 그날의 삶의 방향을 얻게 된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날 그날 가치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신다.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의 마음과 행실과 태도는 완전해야 된다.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고 우러러보는 마음과 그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 행실로 완전하게 하기다. 누구든지 자기 정신이 온전한지 수시로 자기 행위를 점검하며 살펴야 된다. 온전하지 못한 행동은 온전하지 못한 정신에서 온다. 온전한 정신, 온전한 삶이다. 온전한 하나님의 마음과 일체되어야 온전한 정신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야 가치 있는 정신으로 변화된다. 육신이 문제가 아니고 정신이 문제다. 정신 축복을 받아라. 몸을 연단시켜야 튼튼해지듯이 정신도 연단시켜야 튼튼해진다.
말씀을 통해 절대자 하나님의 정신을 받고 거듭해서 행해야 점점 온전한 정신으로 만들어진다. 하나님을 절대 믿고 의지하여 담대한 정신, 흔들림이 없는 정신이 되어라. 하나님을 믿고 살면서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자기가 할 일로 착각하고 행하기 때문이다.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살면 필요 없는 걱정과 근심을 안 하고 편히 살아갈 수 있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살다가 그 안에서 어려운 일이 생겼다면 하나님은 구하는 대로 마음껏 돕고 함께해 주신다. 이치와 법칙의 하나님이시다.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문제가 당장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돕지 않으신다고 오해하고 낙심하고 불만 불평한다. 그래도 하나님은 말없이 해줄 것을 다 해주신다. 환난 중에는 요동하지 않고 전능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행하는 것이 지혜다. 인간의 방법으로는 되는 것 같다가도 깨져버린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면 과정은 인간이 생각한 것과 달라도 목적이 더 좋게 이루어진다. 상황을 보고 어렵다고 실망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누가 함께해 주느냐가 문제다. 내 인생의 소망이 어디에 있느냐? 모든 꿈과 희망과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의지하여라. 인생의 소망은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그가 보낸 구원자를 믿고 사랑하고 그 말씀을 좇아 사는 것이 소망이다. 인생길 어디로 갈지 모르고 여기저기로 가지 말아라. 하나님이 하늘도 땅도 인생도 창조하셨으니 오직 하나님이 길이다. 그가 모든 인생들에게 길이 되어 주신다. 아멘.